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죠. 네, 올해 광고보는 뉴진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네, 앞쪽으로 조금 더 자리해 주시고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조금 봐주실까요? 네, 오른쪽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자, 이제 왼쪽 카메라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사진 촬영에 이어서 직접 오늘 이 자리 위촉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관광 명예 홍보대사 위촉식, 위촉패를 전달해 주실 두 분을 단상으로 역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멤버들 역시 그대로 계셔주시고요. 두 분 소개해드립니다. 유인촌 장관님 그리고 서영충 사장직무대행님 단상 위로 자리해 주시죠. 네, 데뷔 6개월 만에 미국 빌보드 핫백에 진입하면서 글로벌 스타로서 이제는 한국 관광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 또 함께해 주셨는데요. 앞으로 뉴진스의 활약을 여러분 함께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마주봐 주시고요. 안내에 따라서 위촉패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직무대행님 역시 장관님 옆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네, 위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장관님 옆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장관님께서는 위촉패를 들어주시고요. 위촉패 내용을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위촉패 뉴진스. 한국 관광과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와 애정을 바탕으로 한국의 매력을 널리 홍보해 주시기를 바라며 귀하를 한국관광 명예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2024년 7월 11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유인촌. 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주시죠. 네. 그리고 예쁜 꽃다발도 함께 전달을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사장직무대행님께서 네, 위촉 보드도 함께 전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오늘 이 자리 사진 촬영에 빠질 수가 없죠. 자, 앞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자, 한국관광 명예홍보대사 뉴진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에 카메라 잠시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laughs> 네, 다시 한번 웃어주시고요. 사진 촬영 잠시 한번 진행하도록 하죠. 정면 잠시 봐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다시 한번 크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위촉패를 이렇게 전달해 드렸으니까요. 오늘 많은 기자분들 함께하고 계신 만큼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뉴진스 그리고 장관님 모시고 잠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뒤쪽에 지금 의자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안내에 따라서 우리 장관님 그리고 사장 직무대행.
관광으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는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는 홍보대사, 특히 지금 많은 세계의 젊은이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우리 뉴진스와 함께 앞으로 1년간 우리 홍보대사로서 대한민국에 관련된 그런 많은 장소와 또 그 유명한 이 전통적인 그런 모든 것들을 세계인들에 소개하는 그런 아주 뜻깊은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언론에서 온 기자님들과 그 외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오늘 특히 이 홍보대사를 수락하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앞으로 열심히 뛰어줄 우리 뉴진스의 멤버 여러분께도 뜨거운 환영과 감사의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Minister mentioned he expects NewJeans to play many roles as an ambassador this year and hopes to promote the charm of real travel to Korea to more people around the world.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speech. 네, 말씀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뉴진스를 통해서 전 세계 얼마나 많은 분들께서 대한민국을 방문하게 되실지 저 역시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장관님, 우리 뉴진스는 글로벌 아티스트잖아요. 그래서 저만큼 장관님께서도 이번 광고 굉장히 또 기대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떠신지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How much are you looking forward to this ad?
사실 저희가 올해 2천만 명의 관광객을 모시고 싶다라고 발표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그 팬데믹 이후에 정말 굉장히 이 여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려웠었는데 올해 지금까지 약 대한민국을 찾아오신 분들이 약 765만 예년에 비해서 한 90% 가까이 팬데믹 이후에 지금 회복은 됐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전처럼 확실하게 회복된 건 아닌 상태라서요. 우리 특히나 오늘 뉴진스가 이제 관광 홍보대사로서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후에 하반기에는 더 많은 세계인들이 우리 대한민국을 찾아줄 거다라는 아주 커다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Yes, he mentioned we will do our best to attract 20 million tourists to Korea with NewJeans. Thank you very much. 자, 이제 장관님께서 이렇게 말씀도 해주셨으니까요. 우리 뉴진스 멤버들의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 각자 소개 먼저 들어보도록 하죠. Please introduce yourself. 네, 멤버들 각자 소개 한 말씀 부탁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뉴진스 민지입니다. 이른 시간부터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이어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뉴진스 다니엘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뉴진스 해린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니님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뉴진스 하니입니다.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죠. 자, 우리 홍보대사들 역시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이실 것 같은데 지금 소감 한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So could you say a few words for today? 어떤 분께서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 오늘 이렇게 한국 관광을 알리는 홍보대사로 위촉되어서 정말 정말 기쁘고요. 앞으로도 한국의 다양한 매력을 알 수 있도록 즐거운 마음으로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They said they will do their best to promote Korean tourism in the future. Thank you very much. 네, 그리고 아까 저희가 영상을 보니까 정말 다양한 체험들을 하셨더라고요. 혹시 영상 촬영하시면서 어떤 에피소드가 있으신지 궁금한데, do you have any episode while filming the video?
네. 저희가 촬영하는 스튜디오에서 엄청 큰 LED판이 하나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조명들 그리고 그림들이 너무 예뻐서 셀카를 정말 많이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Yes, they did a selfie. Yes, they took a selfie.
Yes.
Yes. <laughs> 네, 셀카를 정말 많이 찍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만큼 아름다웠던 풍경에 푹 빠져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도 듭니다. 자, 이제 우리 뉴진스는요, 한국 관광 명예 홍보대사로서도 어깨가 아주 무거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 오면 이것만은 꼭 해야 한다라는 것이 있으면 혹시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한옥 체험 추천을 드리는데요. 한옥의 특유의 그 아름다움과 자연을 함께 보신다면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Yes. 네, 혹시 다른 또 아이템들이 있으십니까?
아, 되게 당연한 얘기이시긴 하는데 한국 오면 꼭 한국 음식 먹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날씨 덥고 더워서 뭐 삼계탕이나 물냉면 같은 음식 드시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삼계탕과 냉면.
Yes, there are so many tourism items by NewJeans, recommended by NewJeans, Hanok, traditional Korean style house and village, and traditional markets and delicious food, especially 삼계탕 and 냉면. 네, 이렇게 추천을 또 해주셨습니다. 아마 오늘 많은 분들께서 삼계탕과 냉면을 점심 메뉴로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 저희가 오늘 찐 한국 관광이라는 컨셉으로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장관님, 찐 한국 관광이란 무엇일까요? What is a real tourism?
아마 우리 대한민국은 너무나 예전엔 뭐 다이나믹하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 오늘 그 연도별로 쭉 보면 뭐 리듬 있는 한국이란 얘기도 있고, 뭐 creativity 하는 한국이란 얘기도 있고, 뭐 사실은 모든 게 다 정말 함께 혼재돼 있으면서 한국에 오면 즐길 수 있는 그 거리는 정말 다양하죠. 지금은 뭐 곳곳마다 지역의 그 특성이 있는 축제도 많이 있고, 특히나 이제 저희가 5,000년 역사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만 특히 전통이 있는 그런 도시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특히 내년에는 이제 APEC 정상회담이 우리 이 경주시에서 열리게 되는데, 그 천년된 도시 경주 또는 그 외에 공주, 부여, 익산, 전주 이런 데가 다 오래된 그 전통 있는 역사 도시이기 때문에 이런 데 가서 그 한국의 어떤 전통의 흐름과 역사를 보시는 것도 좋고, 또 요즘은 관광의 추세가 대부분 단체로 이렇게 다니는 것보다는 개별로 체험을 직접 할 수 있는 그런 관광의 형태로 이제 많이 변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오시는 분들이 뭐 우리의 게임도 즐길 수 있고 영화, 뭐 뮤지컬, 우리 이런 뉴진스와 같은 콘서트, 뭐 이런 즐길 수 있는, 여러분이 직접 체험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장소와 프로그램들이 곳곳에 있기 때문에 아마 오셔서 전국에 있는 전통 축제 또는 대도시에 있는 많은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장소를 꼭 찾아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권하고 싶습니다.
Yes, as he mentioned that real Korean tourism about dynamic and creative Korea and history of Korea. So please come to Korea and feel a real Korea. Thank you very much. 자, 저희가 이렇게 광고를 또 준비를 했는데 이 광고는요, 앞으로 어떻게 잘 활용하는가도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서영충 직무대행님 함께 하고 계시니까요. 사장 직무대행님께서 앞으로 관광공사에서 이 광고를 어떻게 활용할 계획이신지 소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So how does KTO plan to use this ad in the future?
예, 오늘 이제 공식적으로 광고가 오픈됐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글로벌 MZ세대를 타겟으로 유튜브, 또 메타, 틱톡 같은 디지털 매체를 통한 광고가 송출을 시작합니다. 이어서 순차적으로 뉴욕 타임스퀘어를 비롯해서 도쿄나 베이징 등 전 세계 주요 10여 개 도시의 랜드마크의 대형 전광판에서도 영상이 게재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 이제 목전에 두고 있는 가장 큰 글로벌 이벤트가 파리 하계 올림픽입니다. 올림픽과 연계해서 올림픽 기간 중에는 공식 중계 매체인 유로스포츠 TV를 통해서도 광고가 송출될 계획입니다. 뉴진스가 출연하는 올해 광고가 우리 외국 관광객들이 한국을 찾는 촉진제가 되기를 기대하고요. 우리 뉴진스 멤버들도 한국 관광 명예 홍보대사로서 책임감과 자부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활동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speech. He mentioned about digital media such as YouTube and TikTok will be used, and video clips will be featured on large boards, large electronic boards in 10 cities around the world, including New York Times Square. And the video is expected to have a big viral effect by utilizing the Paris Olympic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speech. 자, 이렇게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소개해드렸던 광고는요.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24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조금 전 10시에 KTO, 우리 한국관광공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개가 됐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많은 관심을 함께하고 계신데요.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Actually, this advertisement was released on KTO YouTube channel at 10 o'clock just now. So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고요. 이어지는 광고는요. 오늘 영상 광고 말고도 인쇄로도 광고를 준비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저희가 같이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죠. 보여주시죠. Yes, we also made seven types of print ads. Let me introduce you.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Please welcome. 네, there are seven types of experiences. 네, 경운기 cultivator, 네, strawberry, <laughs> 김밥, yes, etc. 정말 많은 또 경험들을 하고 또 오늘 광고까지 이렇게 촬영을 또 해주셨는데요. 한국의 매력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광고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릴 시간이 됐는데요. 자, 오늘 장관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니까요. 우리 뉴진스처럼 K-컬처를 이끌고 계신 아티스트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분들께 마지막으로 혹시 약속을 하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마지막 말씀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So, do you have any plans for NewJeans and our K-culture artists? Please.
우선 정말 우리 이제 이 뉴진스가 우선은 이 우리 관광 홍보대사니까 앞으로 콘서트를 할 때나 인터뷰를 할 때나 아니면 해외에 가서 콘서트를 할 때나 뭐 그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대한민국으로 많이 와주세요라는 말을 꼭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지금 우리 대중문화가 갖고 있는 힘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나라에서 사랑을 받고 있고 그 인기를 요새 해외에 나가보면 정말 실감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동안에 우리가 이 대중문화에 종사해온 이런 K-팝 이런 아이돌 그룹도 있지만 그 외 많은 영화, 드라마, 또 문학도 있고 심지어는 하여간 많은 예술 분야가 아마 이렇게 전 세계인의 사랑받는 이런 시간이 지속되고 있다는 건 굉장히 놀랄 만한 일이고, 그동안에 이제 저희 입장에선 그런 거에 대한 좀 과정을 많이 봤는데 이제부터는 좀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우리 활동하시는 대중문화인들이 정말 대우받을 수 있고 명예롭게 그 대한민국의 어떤 대표 선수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대중문화예술인의 명예전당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중문화 이 역사를 기록할 수 있는 박물관 뭐 이런 걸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정리가 되면 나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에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현재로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외교적인 그런 노력보다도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국가에서 우리 대중문화에 대한 대우 또는 그 역사 뭐 이런 과정을 기록을 지금부터 확실히 해야겠다. 그래서 우리가 영화, 드라마를 기록할 수 있는 박물관과 그 외 우리 뉴진스와 같은 이런 K-팝, 이런 대중문화 전체에 대한 기록을 할 수 있는 박물관과 명예의 전당을 여러분께 선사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아주 든든한 마음도 듭니다. For K-culture artists, he mentioned he would like to build the center and the museum for K-pop and K-culture artists. Thank you very much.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순서입니다. 오늘 같은 자리에 사진 촬영이 빠질 수가 없겠죠. A very delicious, a very special occasion like this would not be complete without a photo. So it's time for commemorative photo session. 자, 이제 장관님, 그리고 사장 직무대행님, 그리고 뉴진스 멤버들 한 걸음 앞쪽으로 서주시고요. 네, 담요는 뒤쪽 좌석에 두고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는요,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모든 분들의 응원의 에너지가 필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가 함께 오늘의 메시지를 한번 외치면서 이 자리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리를 좀 잡아주시고요. 자, 귀여운 캐릭터들도 등장을 했죠. 자, 우리 멤버들도 잠깐 앞쪽 봐주시고요. 자, 저희가 사진 촬영을 위해서 그리고 함께 해주실 분들을 단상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을 위해서 함께 해주실 우리 관광공사 외국인 SNS 기자단 분들 역시 단상으로 모셔보도록 하죠. Yes, our reporters from KTO, please come up to the stage. Please come up to the stage. Thank you very much. 네, 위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Please come up to the stage. 네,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팻말을 지금 나눠드릴 텐데요. 우리 한국 관광이 더욱더 멋지게 성장할 수 있도록 전 세계 더 많은 분들께서 대한민국을 알고 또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에너지를 담아서 저희가 이 팻말과 함께 또 구호를 외치면서 오늘 이 자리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화이팅이 빠질 수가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요. 저희가 한국관광 화이팅이라는 문구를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분들께서는 please look at the camera. 자, 가운데 카메라 잠시 봐주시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한국 관광이라고 외치면 우리 무대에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화이팅이라고 함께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if I say 한국 관광 in Korean, please say 화이팅 together. Are you ready? Okay, 네, 준비되셨죠? Please look at the camera and smile, please. 자, 저희는 사진 촬영으로 오늘 이 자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관광 화이팅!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give another big hand. Thank you very much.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 힘찬 화이팅이 우리 대한민국 관광의 큰 밑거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사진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카메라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Once again, please look at the camera. Alright. 3, 2, 1, 화이팅! Thank you very much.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죠. 자, 왼쪽 시선 잠시 봐주시고요. 자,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이 사진 한 장이 오래도록 남기 때문에 사진 촬영을 충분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왼쪽 카메라 잠시 봐주시고요. 3, 2, 1, smile please. 자, 오른쪽도 서운하니까 오른쪽도 한번 봐주실까요? 자, 오른쪽으로 돌아주시고요. Please look at the camera here. Thank you very much. 3, 2, 1, smile please. Thank you so much. 네, 고맙습니다. I'd like to deliver my sincere gratitude to all the participants. Thank you so much and have a good day. This has been 장선영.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장선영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모든 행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We're at the Korea Center in New York, where we were honored to have Minister Yu In-chun open this amazing building.
Hey, we also heard that NewJeans are going to be the new honorary ambassadors for Korea Tourism.
I love NewJeans, their music. I cannot wait to come to Korea.
Bonjour, nous sommes Rising. Félicitations à NewJeans d'avoir été élue ambassadrice du tourisme de Corée cette année.
안녕하세요，我们是中国的邦尼。这次听说 NewJeans 成为韩国旅游宣传大使，真的非常的开心。